안녕하세요. 한국대장 윤프로입니다. 케이 이십이 시즌 손흥민 레전드 골 장면 함께 보시죠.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아, 지금 타이밍이 좋진 않았네요.
김진수의 침투 패스, 소니의 침투, 겁나게 빨라요.
더 제트디.
잡아놓고 슛! 아이, 들어갔어요.
이것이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이다. 케이 이십이 손흥민 체감, 속가, 슈팅 죽인다.
잡아놓고 슛!
아, 정말 정확하게 직구를 볼 수 있는 득점입니다.
손흥민에게 넘겼습니다.
봐라, 이것이 케이 이십이 시즌 손흥민 금카 중거리다. 대한민국 스쿼드에 없어서는 안 되는 레전드 선수.
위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공격 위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상대편도 인정하는 대한민국 금카 스쿼드.
김진수가 빌드업합니다. 공 잡는 이재성.
또 뛴다 손흥민.
손흥민
와, 또 한 번 레전드 침착성을 보여주는 손흥민.
기회죠. 해트트릭입니다.
손흥민은 사랑입니다.
기회죠. 기회죠. 을 완성합니다.
야, 슈팅하는 목적 골문으로 빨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시작합니다. 손흥민 팔십 미터 질주.
골키퍼의 묵직한 선방입니다.
진짜 체감 좋네.
온몸으로 막아낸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
손흥민 선수, 대표팀과 토트넘에서 항상 화이팅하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